안녕하십니까, 세봉입니다. 네, 십이월 십이일 이 점 육 달러 매수해서 백 퍼센트 또 여기서 매수해서 또 여기서 제가 어제 녹화하고 매수 여기서 좀 조정이 좀 있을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십사일, 십삼일 전후로 해서 좀 많이 비중을 엄청 실으려고 국내 시-, 증권시장에서 좀 수익이 나면 이쪽으로 전부 다 옮기려고 하고 있었는데 그냥 올려버리네요. 이 점 오 달러에서 칠 점 육 달러, 매수가 대비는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. 제가 어제도 녹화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, 음, 이렇게 이렇게 생긴 차트가 상당히 엄청난 큰 상승을 했었다. 예전에 한국 증권 시장에 한 십 년 전인가 있었어요. 그래서 내심 십이 달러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주봉이 너무 셉니다. 그래서 조정 구간이 또 한번 여기 보이는 오일선 있죠? 오일선을 이탈하는 그때 다시 한번 매수를 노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. 계속 우상향 추세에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국내 증권시장 이제 먼저 오늘 범양건영 네, 삼천사백 원대 매수를 했다가 이제 계속 빠져가지고 있는데 방향을 돌렸습니다. 제가 주봉상으로 보고 상당히 지금 한 번, 두 번, 세 번의 주봉을 이제 세 번이나 걸쳤기 때문에 또 마침 트럼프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 가지고 발언을 터트리면서 오늘 이슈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예상 경로는 내일 한 이 정도 올라 삼천구백이십 원까지 올랐다가 윗꼬리 달고 끝나고 다음 주에 또 약간 좀 소폭의 조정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 소폭의 조정이 마지막 눌림목일 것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되고요. 그때 한번 승부 걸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네, 잘 나간 거 빼고 이제는 이제 문제의 컴투스 홀딩스, 요거는 제가 우리 바보주리님께서 갖고 계셔가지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예요. 이것도 제가 여러 번 이제 지켜봤는데 하락할 대로 하락했습니다. 이제는 컴투스 홀딩스의 그냥 주주가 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마음 편히. 뭐 이게 이제 이렇게 상승을 해서 꺼지게 되는 종목인가? 그건 아니죠. 여기서 여기서 일단 바닥 확인을 했고 두 달째 조정받고 세 달째인데 여기서 윗꼬리 아랫꼬리 다는 그 그러니까 소폭의 조정이 있다고 치면 그냥 거래량이 없어요. 얘가 이제 이 컴투스홀딩스 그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아직 발-, 그 발생이 안 됐기 때문에 상승하기에는 이제 여기서 삼만 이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사이에서 박스권 형성이 이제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좀 나중에 이걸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추든지 버-, 범양건영이 진짜 말 그대로 제 예상대로 한 이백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가지고 육천팔백 원 그러면 삼천사백 원에서 구천 원 이 정도까지 오르게 되면 그 나온 종목으로 물타기를 할 건지 말 건지, 아니면 조금씩 정리해서 할 건지, 그거는 제가 추후 또 카톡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컴투스홀딩스 그렇고, 제가 오리엔탈 종목 말씀드렸죠. 이건 조금 아직까지 걱정할 게 없습니다. 이렇게 한번 올라가지고 이렇게 내려오고 엠에이씨디 음봉 나오는데 엠에이씨디가 조금 그 뭐랄까 좀 불규칙해요. 하는데 여기서 상승을 하잖아요. 어, 그러면 엄청나게 또 큰 상승을 합니다. 월봉도 어, 역별의 정배열로 나왔고 주봉, 네, 조정 많이 받았고 다음 주에 이렇게 양봉 그려주면서 올라가게 되면 상승이 또 한번 크게 있습니다. 제가 보기엔 걱정할 게 없습니다. 네, 걱정할 것은 걱정보다도 컴투스홀딩스의 그 주주가 돼버린 게 조금 걱정인데, 좋은 종목들로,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빅베어 에이아이홀딩스 같은 종목이 또 안 나올, 어, 지금 계속 오르네요. 또 나올 것이라고 이제 예상되고 제가 한번 찾아볼 테니까 그 사이에 미국 증권 계좌 한번 개설해 놓으세요. 네. 미국 증권, 미국 시장은 그나마 좀 차트가 살아있고 또 제가 생각했던 방향대로 기존에 이제 형성됐던 모습들의 방향대로 움직여서 좀, 좀, 조금 더 자신이 좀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증권 계좌 하나 개설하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